직각으로 했더니 여기를 직각으로 잘라놨구만. 어? 다른 사람 다 비평형으로 잘라놨는데. 각도 들어! 더 들어! 자세가 지금 되게 불편해.
불편해요.
굉장히 불편해 지금. 엄청 불편해. 편해 안 편해?
편해요.
아유 진짜. 좋죠? 어? 그 자세를 계속 유지해서 하세요.
네.
알죠?
네.
자꾸 내려요. 내려. 자꾸 각도 내리세요. 어? 땡겨요. 땡겨. 더 각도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위로 들면 안 여기가
위로 더 올려. 왜냐면 각도를 내리면 이동 디자인에서 머리가 짧아진다고. 뒷머리 V라인은 각도를 많이 들면 들수록 V라인의 각도가 세진다고요. 근데 각도를 왜 자꾸 내려요? 내리면 내릴수록 V라인이 작아져요. 아셨어요? 어?
네. 그래요? 거의 직각이 가까워지죠. 치워 너무 짧아지죠.
저 봐라. 저 빗질 저렇게 하는 거 봐라. <laughs> 그대요.
비평 거의 평행으로 가고
네. 그게 평행이에요? 그게 위치점이 어디로 가야 돼요?
이게 평행이고 안 평행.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는 직각으로 가되 비평행으로 빠져야 이렇게 빠져야 된다.
그렇게 빗질해야 돼요? 이 머리가 뒤로 가면 되겠어요?
더
일리 가야 되겠어요? 위로 가야 되겠어요?
그래서 직각으로 가는 게 너무 짧아지죠. 이게 직각이면 안 되죠.
내가 위로 가면 어떻고 밑으로 가면 어때요?
위로 가면 여기 길이하고 얘하고 길이하고
이렇게
위로 가면 얘가 더 길어지고 밑으로 가면 얘가 짧아지겠죠. 맞아요, 맞아요.
위에
위로 가면
얘가 위로 가면 이 머리가 짧아지겠어요, 길어지겠어요?
얘가 길어져요. 이만큼 기준선이
길어지겠어요? 그럼 밑으로 가면요?
그러면 얘네가 잘려왔을 때 이 짧은 선에 계속 가입해서 맞춰지는 거죠.
짧아져요. 아닌가? 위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머리가 가면 얘가 기준선을 맞추는 거잖아요. 여기에 기준선을 맞추는 거잖아요.
기준선이 들어가면 이 면층이 많은
그쵸? 짧아지겠죠? 층이 굉장히 많이 나겠죠.
많이
내가 밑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밑으로 가면 여기에 맞춰서 가기 때문에 얘가 길어져요, 짧아져요?
얘가 여기에 맞춰서
층이
길어져요.
길어지죠. 면의 층이
그러면 층이 적어져요.
적어지겠죠. 그럼 어디로 빗질해야 되겠어요?
밑으로요.
네.
여기가 길어져서
밑으로 진다고 너무 밑으로 빗질하시면 말고 요 면에서 끝까지 당겨주셔야죠.
그러면
같은 고도로, 같은 고도로. 빗질 많이, 빗질을 좀 더 올리세요.
이렇게 잘려지면 얘네들이 길죠.
어?
그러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방은 대충 해도 이뻐.
빠져요.
<laughs> 봐봐, 남사하니까 겉에는 거 봐. 어? 커트선이야 팍팍 나오잖아.
라인에다가
내리지 말고 어디로 자꾸 해? 저쪽으로 가야지. 저쪽으로 더. 몸은 이쪽으로 더 가야지. 고정 디자인 라인. 왜 자꾸 이쪽으로 더 빼? 저쪽으로 가야지.
여기서 층이 라인에다가 이렇게
처음에 시작했던 그 각도 계속 유지해주세요. 더 틀어. 허리 휘어. 더 휘어.
거의 반반의 느낌.
손가락은 아니고 몸만 휘어. <laughs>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잘하셨습니다. 아유, 힘듭니다. 빗질하는 것도 힘듭니다. 그쵸?
네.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어요.
빗질하는 것도 힘들어. 여러분들 지금 빗질하는 자세가 지금 다 안 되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선이 제대로 나와요, 안 나와요? 어떤 사람은 되게 짧아지고, 어떤 사람은 길어지고, 어떤 사람은 중구난방으로 나오고. 자, 이렇게 빗질해서 다 놓고 나서 comb out을 이렇게 해버리면은요, 어때요? V라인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V라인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나왔는데 문제는 어때요? 우리 저번에 시간에 위험지역이라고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위험지역 어디라고 했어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베이스라인.
요 부분이 위험지역을 했어요, 안 했어요? 나의 의도하고 상관없이 문제점이 발생이 되는 부분이라겠죠? 그 부분이 처음에는 제가 V라인 앞에 머리 프론트는 위험지역 처음부터 위험지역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잡았어요.
뭘로 잡았어요?
V.
V라인으로 잡았죠? 처음부터 V를 제가 커팅을 했죠? 그래서 위험지역을 처음에 잡았어요. 두 번째 위험지역은 어디예요? 얘죠? 얘하고 얘하고 지금 잘 보시면은요, 2층하고 2층하고 따로 놀아요, 얘가.
층이 많아요. 네.
따로 놀아요, 안 놀아요?
따로 놀아요.
따로 놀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다 한 상태에서 다시 내린 상태에서 자연 분배한 상태에서 슬라이스, 슬라이스.
그리고 뒷머리 어때요? 뒷머리 모든 머리가 똑같이 났나요? 절대 안 나요. 절대 뒷머리 똑같이 안 납니다. 그럼 이런 상태에서 긴 머리일 때는 어떻게 해요? 우리 커트포 치죠? 그럼 뒷머리가 잘 나와요, 안 나와요? 그래서 빗질을 한 상태에서 가이드라인 정리. 끝. 이렇게 잡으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층이 안 난 V라인이에요. 이런 사람도 누가 되게 잘 어울릴까요?
숱이 별로 없는 사람.
숱이 별로 없는 사람들. 숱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여기까지만 끝내주시면 돼요. 지금 이 가발처럼 이렇게 숱이 없는 사람들은 여기서 끝내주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내가 만약에 층을 내야 되겠죠. 층을 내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거죠. 그럼 내가 층을 내고 싶어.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다겠죠. 뭐가 있다겠어요?
피부
피봇으로 가서, 피봇을 해서 낮은 층을 가고, 그 다음에 사이드로 가서 층 내고, 또 사이드로 가서 층 내고, 또 사이드로 가서 층 내고, 이런 방법이 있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죠? 근데 요거 하는 방법과, 자, 요쪽 parting에서, 요쪽 parting은요, 이쪽 parting은 피부 parting을 먼저 하고 나서 diagonal parting을 가세요. 요쪽 parting은요, diagonal parting을 가시고 피부 parting을 해보세요. 뭔 말인지 몰라들어? <laughs> 요걸 먼저 하고 나서 요걸 하고, 요걸 먼저 하고 나서 요걸 하고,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잖아요. 어?
네.
이따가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죠? 그러면 여기서 피봇을 가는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밴드를 나눈 다음에 꼭지점을 하나 찍어서 원포인트로.
처음에 피봇을 나눈 상태에서 얘의 층이 낮은 각도로 층을 내야 되겠어요, 안 내야겠어요? 낮은 각도로, 최대한 낮은 각도로. 높은 각도로 내야 되겠어요? 낮은 각도로 내야 되겠어요? 낮은 각도로 내야지 V라인의 경계선이 더 심해지겠죠? 낮은 각도로 내야지 위에 갈수록 V라인의 경사도가 심해지겠어요? 안 심해지겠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얘가 높은 각도로 층을 V라인을 냈어요. 옆에가 어떻게 자른 머리가 생겨요? 안 생겨요? 층에 낼게.
안 생기네.
안 생기죠. 그죠? 그래서 처음부터 얘는 높은 각도로 잘라야겠어요? 낮은 각도로 잘라야겠어요?
낮은
낮은 각도로 잘라야겠죠. 낮은 각도의 V라인을 잘라야겠죠. 그런데 점점점 사이드로 가면서 어떻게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야겠죠. 그쵸? 올라가야 되겠어요? 안 올라가야 되겠어요?
올라가요.
그러면 낮은 각도에서 처음에 자를 때는 어떻게 해요? 이 상태에서 가고요. 두 번째 자를 때는 어떻게 해요? 이 상태 가고요. 세 번째 갈 때는 이 상태에 가겠죠. 그쵸?
네.
그리고 나서 네 번째는 피부 parting에서 어떻게 해요? 똑같이 또 계속 올라가겠죠. 그쵸?
옆머리도 올라가요?
옆머리? 옆머리는 기존에 해놨기 때문에 자른 머리가 없어요.
옆머리는 이미 해놨잖아요.
옆머리는. 그래도 층이 아마 생길 거예요. 왜? 고정 디자인을 잡아놨기 때문에.
아셨나요? 힘들어? 못할 것 같아? 그러면 요거 해. 못할 것 같으면 대각 파팅을 들어가고 층을 내는 거 하자고. 내가 볼 때는 못할 것 같아. <laughs> 뭐 하는 거 보니까 못할 것 같아. <laughs> 어? 대각 파팅하고 가자고. 아유, 자. <laughs> 내가 너무 높이 평가했나?
아니에요.
<laughs> 응? 자, 대각 파팅을 먼저 굴려주는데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대각 파팅을 먼저 나눠요. 이렇게 굴려주는데 요 대각 파팅이 어떻게 해요? 라운드로 굴려주세요. 라운드로. 라운드로. 아셨나요? 전 제게 좋아요. 항상 양쪽에는요, 내가 시작될 위치를 잡고 나서 대칭으로 빗질하는 습관을 좀 들여주세요. 대칭으로. 대칭으로. 지금 사실 지금 동영상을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똑같은 커트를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제가 커트하는 거 다 달라요. 알아요? 지금 제가 기존에 했던 수업을 했던 모든 내용들이요, 다 동일하지가 않아요. 다 달라요. 여러분 작품은 똑같이 나왔겠지만 커트하는 방법이 다 달라요. 이해하셨어요? 봤어요? 느끼셨어요? 못 느꼈어요? 다 달라요. 어? 똑같은 작품을 계속 똑같이 자르진 않아요. 계속 다 달라요. 자, 처음에 옆에 사이드 가이드라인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잡았죠? 가이드라인 잡았죠? 여기까지는 잘 따라가요. 여기도 똑같이 어떻게 해요? 잘 따라가요. 근데 여기서부터 nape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되기 시작해요. 뭐 때문에? 위험지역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모양이 안 나와요. 그래서 요 라인을 정리를 해요. 그 다음에 또 다시 내려서 위험지역에 각도는 내가 비평행을 잡아서 V라인을 심각하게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내가 빗질하는 방향으로 V라인을 잡는 게 아닌 인위적으로 V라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선을.
이동 디자인 하면서 빗질은
비평행. 변이분배 비평행이면서 내가 인위적으로 V라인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응. 인위적으로. 그러면 내가 이렇게 잘라주면 내가 내린 상태에서 인위적으로 비평을 잘랐으면 얘는 뭐예요?
직각분배.
무슨 직각분배야?
아니, 변이분배.
변위분배지.
직각 변이분배.
변위분배에 자연분배를 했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이만큼 one length예요. One length라고. 층이 없는 one length야. 비평행이잖아. 변위분배, 비평행, 자연분배의 one length야. 이만큼 one length야. 이해가 됐어요? 내가 조금 들었어. 조금 들어서 내가 비평행으로 잘랐어. 얘 층 났어요, 안 났어요?
났어요.
맞죠? 떨어지면 어떻게? 층 가벼워지겠어요, 안 가벼워지겠어요?
가벼워져.
가벼워지겠죠. 얘 one length 아니에요? One length 아니죠. 아셨나요? 이런 개념 우리가 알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요 조그만 것도 요 one length냐 아니냐도 우리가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어? 자, 사이드. 기준선 잡는 거예요. 옆에 사이드는 기준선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잡혀 있어요.
잡혀 있죠. 잡혀 있죠. 사이드. 얘는 위험지역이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인위적으로
와우.
내가 라인을 잡아요. 그래서 심각한 V라인이 지금 잡아요. 이렇게. 되게 심각해졌죠. 근데 선이 이제 점점 맞아지고 있죠. 그쵸? 근데 두 번째 파팅에서 첫 번째.